제이 편 환상의 왕비 마이너스 일. 홈즈의 변장. 와트슨은 이튿날 오후 삼 시에 홈즈의 하숙집으로 갔다. 그러나 홈즈는 없었다. 하숙집 아주머니 허드슨 부인의 이야기로 아침 팔 시경에 집에서 나갔다는 것이었다. 와트슨은 정든 방 난로 옆에 놓여있는 안락 의자에 앉았다. 거기 앉아 불을 쬐며 홈즈가 돌아올 때까지 기다릴 생각이었다. 와트슨 난로불을 바라보며 우연하게 관련을 맺게 된 이번 사건에 대하여 생각해봤다. 순간 뭐라고 꼬집어 말할 수 없는 기분이 되면 웃음이 나왔다. 보헤미아 국왕은 스칸디나비아 왕녀에게 홀딱 빠져있는 모양이야. 어떻게 해서든지 결혼하려고 생각하고 있어. 그런데 어쩌다 잘못 사귄 여자가 말썽을 부리기 시작한 거야. 주위에 알랑거리는 사람은 많아도 괴로움을 털어놓고 그 처리를 부탁할 만한 사람은 하나도 없고 알랑거리는 사람일수록 더욱 못 미더운 법이거든. 그래 혼자서 여러 가지로 손을 써보았지만 도리어 당하기만 했어. 그 말을 들었을 때의 홈즈의 표정이라니. 생각만 해도 우스운지 와트슨은 또다시 웃음을 터뜨렸다. 생각다 못해 무슨 일이든지 귀신같이 해결해 낸다는 사립탐정을 찾아왔겠다. 그랬는데 그만 약점을 드러내어 듬뿍 성금을 빼앗기고 말았어. 홈즈도 더러는 그렇게 재미있는 손님이 찾아 주어야 하겠지. 끔찍스러운 사건만 계속 대하다 보면 정신이 이상해져 버릴 테니까. 와트슨은 생각을 이어가다 말고 고개를 끄덕거렸다. 아무튼 홈즈의 자신은 굉장하단 말이야. 실패한다는 것은 전혀 생각지도 않고 있다니까. 이번 일만 해도 사흘이면 충분하다니. 와트슨은 어느새 끄덕끄덕 졸고 있었다. 난로의 떳떳한 온기에 온몸이 풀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졸음이 왔던 것입니다. 사시가 조금 지났을 때였다. 방문이 거세게 열리며 곤드레만드레 취한 마부가 방 안으로 뛰어드는 바람에 와트슨은 퍼득 잠을 깼다. 놀라 소리를 지르려던 와트슨은 이내 실소를 터뜨렸다. 술 취한 마부는 다름 아닌 홈즈였던 것이다. 홈즈의 머리카락은 참새 둥지 모양으로 헝클어져 있었다. 시꺼먼 구레나룻은 자랄 대로 자라 더부룩했으며 얼굴은 술이 몹시 취한 듯 발갛게 달아올라 있었다. 누가 보아도 초라하고 키읔거친 마부 그대로였다. 홈즈의 변장 솜씨를 늘 보아와서 익숙해져 있는 와트슨마저 감탄하여 멍하니 쳐다보고만 있었다. 여 와트슨. 그만 자넬 기다리게 하고 말았군. 홈즈는 미안적은 듯 싱긋 웃더니 옆에 딸려있는 침실로 들어갔다. 그리고는 채 오 분도 못 되어 와트슨이 있는 방으로 다시 건너온 홈즈는 어느새 평소와 다름없이 단정하게 양복을 입고 있었다. 홈즈는 두 손을 호주머니에다 찌른 채 난로 앞으로 다가오다가 더 이상 참을 수 없다는 듯이 아 하고 큰 소리로 웃기 시작했다. 그는 거의 일 분 가까이나 난로 곁에 선 채로 웃더니 그대로 의자 위에 쓰러지듯 주저앉아 버렸다. 홈즈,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인가? 이젠 제발 그만 웃고 어서 애길 좀 해보게.
와트슨, 오늘 아침에 내가 무슨 짓을 했을 것 같은가, 응? 자네가 만일 그때의 내 모습을 보았더라면 지금처럼 그렇게 점잖게 앉아있지 못할걸. 뭘 어떻게 했는데 그래? 기껏해야 아이린 아드라의 집을 살펴볼 겸 그 부근을 어슬렁거렸겠지. 맞았어. 난 오늘 아침 팔 시에 초라한 마부로 변장하고 나섰네. 자네도 알고 있겠지만 마부 패거리란 저희들끼리 무척 친하지. 일거리가 없어 놀고 있는 사람이 있으면 모두들 서로 도와주고 취직 뒷바라지까지도 해준다네. 서펜타인 거리에는 부자들이 많이 살고 있어 대개는 마부들을 고용하고 있지. 홈즈는 웃음기 거친 어조로 말을 이었다. 서펜타인 거리에 이르자 브라이언이 별장이 보이더군. 자그마하고 아담한 이 층 집이었어. 현관은 바로 거리의 면에 있었고 문에는 견고한 자물쇠가 걸려 있었네. 그래서 철책 너머로 슬쩍 들여다봤지. 현관 바로 오른쪽이 널찍한 거실이었는데 땅바닥까지 닿을 듯한 커다란 창문이 달려 있었네. 뒷곁으로 돌아가 보니 자그마한 뜰이 있고 구석에 마구간이 있더군. 난 마구간 지붕으로 올라가면 안채의 복도로 향한 작은 창문에 손이 닿을 수 있다는 것도 확인했네. 홈즈, 자넨 좀도둑의 재능도 풍부하군 그래. 와트슨은 감탄한 듯 머리까지 끄덕이며 말했다. 홈즈는 못 들은 척 말을 이었다. 그런 뒤 나는 그 주위를 마치 산책이라도 하는 사람처럼 어슬렁어슬렁 돌아다녔네. 그러다가 말에 솔질을 하고 있는 합승마차의 마부를 만났어. 나는 재빨리 거들어 주었지. 그러자 그 마부는 젊은 사람이 잘하는군. 상당히 오랫동안 한 모양이지? 하며 칭찬까지 해주더군. 나는 이를 거들면서 슬며시 브라이언이 별장에 대해서 묻기 시작했네. 이야기는 쉽게 풀렸지. 일이 끝나자 그 마부는 고맙게도 젊은 사람이 놀고 있으니 호주머니가 허전할걸 하며 동전 두 잎을 주고 맥주까지 사주더군. 후훗, 오랫동안 탐정 노릇을 했지만 정보를 얻으러 갔다가 반대로 팁을 받은 건 이번이 처음이야. 자네도 꽤 뻔뻔스러워졌군. 그런데 아깐 왜 그렇게 웃었나? 난생 처음 팁을 받아서? 흠, 그럴 리가. 그 뒤로 계속 엉뚱하게 일이 풀려나간 거야. 아무튼 수확은 굉장했네. 난 보헤미아 국왕의 연인이었던 아이린 아드라라는 여성을 한시바삐 만나보고 싶어졌네. 호, 그래? 그건 여성을 싫어하는 자네로선 드문 일인데? 홈즈는 와트슨의 말을 흘려버리고는 이야기를 계속했다. 아이린 아드라는 기막히게 아름다운 여성이라네. 그 근처에 사는 남성들 모두가 그 여자만 보면 공연히 싱글벙글 좋아한다는 거야. 지금은 극장에 정기적으로 나가는 것 같지는 않대. 그런데도 매일 오후 오 시가 되면 아름답게 차려입고 외출했다가 틀림없이 칠 시 정각에 마차 소리도 상쾌하게 돌아온다는 거야. 날마다 이 시간에 외출이라. 오 시에서 칠 시까지라면 만찬회에 가기엔 너무 이르고 도대체 어딜 갔다 오는 걸까? 와트슨은 고개를 갸웃했다. 그런데 아이린한테는 거의 날마다 한 사나이가 찾아온대. 하루에 두 차례일 때도 있다는군. 머리카락도 눈도 새까만 그 젊은 사나이는 몹시 잘생겼다는데 이름은 고드프리 노튼이고 템플 법학원에 근무하고 있대. 홈즈, 어떻게 해서 그런 것까지 알아낼 수 있었지? 믿어지지 않는군. 모두 그 합승마차의 마부가 이야기해 준 거라네. 그 사람들이야 온갖 사람을 다 태우고 다니니까 그런 일에는 환하지. 그 마부도 여러 차례 브라이언이 별장과 템플 법학원간을 왕복하였다는군. 그렇겠지. 알아낼 것을 웬만큼 알아낸 나는 다시 아이린 아드라의 집으로 되돌아갔네. 세기의 마녀. 걸으면서 난 작전 계획을 차분히 짰지. 홈즈는 마른 입술을 축인 다음 말을 이었습니다. 고드프리 노튼이란 법학원의 사나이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나? 아이린 아드라의 변호사일까 아니면 아이린 아드라의 연인일까? 만일 변호사라면 그 사진을 보관하고 있을 거야. 보헤미아 국왕이 고용했던 소매치기들이 문제의 사진을 손에 넣지 못한 건 아이린만 노렸기 때문일세. 그래서 난 이 수수께끼의 인물 쪽에 수사에 초점을 맞추기로 했네. 와트슨, 지루하겠지만 좀 더 참고 들어주게. 지루하다니 재미있기만 한데. 난 우선 템플 법학원에 가보기로 작정했네. 바로 그때 길 저쪽에서 마차 한 대가 달려와 브라이언이 별장 앞에 멈추었네. 마차가 멈추자마자 새까만 머리에 한 늠름한 젊은이가 급하게 마차에서 뛰어내렸어. 고드프리 노튼이 분명했네. 난 재빨리 길 옆 건물의 으슥한 곳으로 몸을 숨겼어. 홈즈의 말은 갑자기 빨라졌습니다. 노튼은 무척 서두르고 있었네. 그는 마부더러 자네 여기서 잠깐 기다리고 있게 하고 소리치더니 브라이언이 별장의 초인종줄을 힘껏 잡아당겼어. 곧 늙은 하녀가 얼굴을 내밀었네. 그러자 고드프리 노튼은 안내를 기다리지도 않고 마치 자기 집이나 되는 것처럼 성큼성큼 집 안으로 들어가 버렸네. 홈즈는 무엇을 생각하는지 잠깐 이야기를 멈추었다가 다시 이었다. 십 분이 지나고 이십 분이 지났는데도 노튼이 나오는 기척은 없었네. 마부에게 곧 돌아오겠다고 하고 말일세. 나는 살그머니 브라이언이 별장의 철책 곁으로 다가갔네. 아까 자네에게 얘기한 거실의 커다란 유리창을 통해서 안이 환히 들여다보였네. 노튼은 무엇인지 열심히 이야기하면서 방안을 서성거리고 있었어. 아, 지금 저 안에 아이린 아드라가 있구나 하고 생각한 나는 그걸 확인하려고 좀 더 높은 곳으로 자리를 옮겼네. 하지만 아이린 아드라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네. 바로 그때 현관문이 열리며 고드프리 노튼이 뛰어나왔어. 와트슨은 홈즈의 뛰어난 이야기 솜씨에 취한 듯 귀를 기울이고 있었다. 노튼은 금시계를 꺼내 들여다보더니 기다리다 그새 잠이 든 마부를 두드려 깨우며 말했네. 이봐, 서둘러 주게. 리젠트 거리 그로스 앤드 행키 상점에 잠깐 들렀다. 에지웨어 거리의 세인트 모니커 교화로 몰아주게. 만일 이십 분 이내에 세인트 모니커 교회에 닿으면 팁으로 반 기니를 주겠네.
하고 말하자 반긴이라는 소리에 졸음이 달아나 버렸는지 마부는 기운차게 고삐를 잡았어. 잠깐 사이에 마차는 덜커덕거리며 내 눈앞을 지나 거리 저쪽으로 사라져버렸네. 나는 마차가 사라져간 쪽을 지켜보며 뒤를 쫓을까 말까 망설였네. 브라이언이 별장 쪽이 아무래도 마음에 걸려서 말이야. 홈즈는 그때의 난처했던 자기 처지가 생각난 듯 눈살을 찌푸렸다. 와트슨 바로 그때였네. 이번에는 그 옆길에서 아름답게 칠을 한 작은 마차가 나타났네. 그런데 그 마부의 모습이 가관이더군. 저고리 단추는 하나밖에 채워져 있지 않고 모자도 삐딱하게 머리에 얹혀 있었어. 마차의 장식문도 한쪽에만 달려 있더군. 마구간에 불이라도 나서 몸만 빠져나오지 않았나 싶은 생각이 들 정도였네. 그 마차가 브라이언이 별장 앞에 멈춰서기가 무섭게 집안에서 한 여인이 내달아 나와 사뿐히 올라탔어. 언뜻 보았지만 그 아름다움이 하늘의 천사와 같았네. 난 그녀가 아이린 아드라라는 걸 한눈에 알아보았네. 보헤미아의 황태자 전하가 반한 것도 무리가 아니야. 지금까지 여성에 대해선 한마디도 칭찬한 일이 없는 자네가 그렇게 말하는 걸 보면 아이린 아드라는 정말로 아름다운 모양이지? 하며 와트슨은 놀리듯 싱긋 웃었다. 그러나 홈즈는 거기엔 아무 대꾸도 없이 이야기를 계속했다. 아이린 아드라는 몹시 조급한 목소리로 세인트 모니커 교회까지 급히 가줘요. 이십 분 이내에 닿으면 팁으로. 라고 노튼과 똑같은 말을 마부에게 했네. 순간 내 가슴은 무섭게 뛰었어. 그건 정말 바라지도 않았던 요행이었으니까. 그런데 마침 그때 합승마차가 한 대 나타났지. 선을 들었더니 마부는 멈추려다 말고 내 옷차림을 의심스러운 눈초리로 바라보았네. 아마 이런 녀석을 태웠다간 요금도 받지 못할 거야 라고 생각한 모양이야. 그대로 줄다름 치려고 하더군. 하지만 그 순간에 나는 벌써 마차 안객석에 앉아 있었네. 나는 재빨리 마부의 손에 은화를 쥐어주고 나서 세인트 모니커 교하까지 십팔 분에 가면 한 입 더 주겠다고 소곤거렸지. 마부는 빙그레 웃으며 말고삐를 잡았어. 그때 시각은 열두 시 이십오 분 전이었네. 홈즈의 이야기는 점점 더 흥미와 열기를 더해갔다. 난 그 두 사람이 어째서 이십 분 이내에 교회로 가지 않으면 안 되는지 대충 짐작하고 있었네. 오전 중에 보헤미아 국왕과 스칸디나비아국 왕녀와의 약혼을 무효화하기 위한 수속을 밟으려고 하는 게 틀림없었어. 그래서 나도 필사적이었지. 아이린 아드라의 마차도 노튼의 마차도 무시무시한 속도로 달렸나 보더군. 내 마차가 교회에 닿았을 때 두 사람 모두 도착해 있었네. 그들을 태워다 준 마부들이 자기 애마의 땀을 씻어주고 있는 참이었지. 난 마부에게 돈을 지불하기가 무섭게 곤두박질하다시피 해서 교회로 뛰어들었네.
홈즈는 이야기를 하다 말고 벌떡 일어서더니 방안을 서성거리기 시작했다. 내가 들어가자 그 두 사람은 구석 쪽에서 흰옷을 입은 목사와 이야기하고 있었어. 그러다가 내 발소리를 듣고서 노튼이 획 돌아보았네. 난 재빨리 오르간 뒤에 숨으려 했지만 이미 늦은 일이었네. 노튼은 성큼성큼 내게로 다가오더니 잠깐 하며 내 옷소매를 꽉 움켜쥐었어. 마침 잘 왔네. 자넨 신이 보내주신 사자야. 뜻밖에도 노튼의 목소리는 들떠 있었어. 이렇게 되어 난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짐작조차 하지 못한 채 목사 앞으로 질질 끌려가고 말았다네. 노튼은 내 옷소매를 붙잡은 채 목사님, 자 아직 삼 분 남았습니다. 이젠 되었지요? 목사님 제발 부탁합니다. 하고 목사에게 무언가를 거듭 부탁했어. 그러자 목사도 할 수 없다는 듯이 고개를 끄덕이며 성서를 들고 강단으로 올라갔네. 그 다음엔 어떻게 되었으리라고 생각하나 와트슨? 글쎄 전혀 짐작이 안 가는걸. 난 강단 아래 세워졌네. 목사는 뭐라고 중얼거리고 나서는 나더러 당사는 증명하지요? 하고 물었어. 내가 대답을 않자 목사는 똑같은 물음을 되풀이했어. 난 통 영문을 알 수 없었지만 옆에 선 노튼이 안타까운 얼굴로 눈짓을 보내는 바람에 할 수 없이 예 하고 대답했네. 결국은 나는 아이린 아드라얀과 고드프리 노튼군의 결혼식에서 증인이 된 거야. 식은 눈 깜짝할 사이에 끝났지. 신 앞에서 맺어진 두 사람은 기쁜 듯이 나에게 절을 하고 목사도 싱글벙글 웃으면서 나를 바라보았네. 정말이지 그런 일은 난생 처음이야. 그게 어떻게 된 일인가? 와트슨은 물었다. 응, 막 식을 올리려는 게 결혼 허가증에 부족한 데가 있다고 목사가 식 올려주기를 거절했다는 거야. 하지만 고드프리 쪽에 남자 증인이 한 사람 있으면 어떻게 해보겠다는 판에 내가 어슬렁어슬렁 들어간 거야. 아, 그러니까 어릿광대 노릇을 했군 그래. 그래서 아까 그렇게 미친 듯이 웃었군. 그때의 자네 얼굴을 보았더라면 좋았을걸. 으아. 와트슨은 배를 움켜쥐며 웃자 홈즈도 따라 웃었다. 하지만 좋은 일도 있었다네. 홈즈는 아직도 온 얼굴에 웃음이 가득한 채로 호주머니에서 금화 한 잎을 꺼내어 와트슨에게 보였다. 신부가 고맙다고 하면서 준 거야. 기념으로 시계줄에 꿰어 놓을 작정일세. 그거 좋은 생각이로군. 그래, 그 다음은 어떻게 됐나? 음, 나는 그 말을 받아 가지고 밖으로 나오다가 그들이 자기들 일에 정신이 팔린 틈에 슬쩍 몸을 숨겼네. 정식으로 부부가 된 두 사람은 교회 앞에서 헤어졌어. 노튼은 법학원으로 가고 아이린은 브라이언이 별장으로 돌아간 거야. 헤어질 때 아이린이 노튼에게 그럼 여느 때와 같이 오시에 공원으로 가겠어요 하는 소리가 똑똑히 들렸네. 그래, 나도 채비를 하기 위해 돌아온 것일세.
채비라니 무슨? 뱃속 채비 말이네. 난 아침부터 지금까지 아무것도 먹지 못했거든. 게다가 오늘 밤엔 더욱 활발하게 활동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아. 와트슨 자네도 거들어 주겠지? 물론이지. 어쩌면 법을 어기게 될지도 몰라. 하며 홈즈는 와트슨의 표정을 살폈다. 난 자네를 믿고 있네, 홈즈. 서투르게 하다간 경찰에 끌려갈지도 몰라. 그게 인간으로서 부끄럽지 않은 일이라면 상관없네. 고맙네, 와트슨. 난 정말 좋은 친구를 두었다니까. 자네 머리의 회전은 보통이지만 내겐 어떤 친구보다 의지가 되네. 아첨은 그쯤 해두게. 그래, 내가 해야 할 일은 뭔가? 식사하면서 이야기하지.